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쌩얼? 쌩얼이어가지고 메이크업을 같이 하면서 그냥 요런저런 수다를 한번 떨어보려고 하는데요. 속눈썹 영양제, 속눈썹 펌을 좀 주기적으로 받고 있어가지고 영양제를 조금 수시로 발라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유튜브 name을 바꿨는데요. 그 이유는 음, 사실 없어요.
눈가를 왜 그렇게 떠?
그래서 지금 잘 쓰고 있는 달바. 연말이다 보니까 신점을 보러 갔어요, 여러분. 너무 안 좋은 얘기만 듣고 와가지고 짜증나. 약간 고민 상담 같은 방송을 하면은 너무 잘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유튜브를 맨 처음에 시작했던 이유도 저는 누군가를 막 인터뷰하고 뭔가 고민 사연 같은 거를 좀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유튜브를 지향을 했었지만 이렇게 고민 상담을 받을 정도의 그런 영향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한편으로 이렇게 미루고 있었는데 어, 그런 고민 같은 걸 얘기해줄 때도 어, 타로 같은 걸 좀 공부해서 같이 좀 봐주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타로도 구매했어요. 음, 그런 거 안 믿는데 구매했어요.
눈가를 왜 그렇게 떠?
네, 여러분들은 다들 지금 연말을 잘 마무리를 하고 계시나요? 어, 저는 작년 연말에도 좀 혼자 보내긴 했는데 올 연말도 혼자 보낼 것 같아요. 음, 학주랑. 그래서 요즘 저의 근황은 너무 게을러져가지고 잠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산책 가고 일하고 또 집에 가서 잠자고 밥 먹고 산책 가고 일하고 이러고 있어요. 요번에 이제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갑자기 시집을 간다고 해가지고 축하는 해주지만 저의 마지막 친구가 시집을 가니까 이제는 진짜 혼자 놀아야겠구나. 더더욱 그게 좀 이렇게 와닿더라고요. 그 사주에서 애정운이 없대요. 음.
없어요. 아니, 없어요.
저를 노출을 많이 해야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 노출을 하다 보면 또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음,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어, 저의 소소한, 아주 소소한 그런 근황을 한번 말씀드렸고요. 이제 크리스마스도 오고
아니, 없어요.
나 왜 울어? 진짜 삼십 대 중반이 중년이 되다 보니까 진짜 어, 중년이라는 그런 단어가 정말 나한테 이제 오다 보니까 약간 조금 그렇더라고요. 음. 그리고 항상 재미없지만 그래도 제 영상이 뜨면은 어, 영상을 봐주는 나의 친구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새침.